네, 안녕하세요. 리서치센터 투자전략팀에서 미국 시장 담당하고 있는 황병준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자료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워렌 버핏이 최근에 얼타뷰티라고 하는 미국에 있는 한국판 올리브영과 같은 그 화장품 소매 채널과 관련된 종목을 2분기에 인수를 하면서 워렌 버핏의 그 회사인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가 그 2분기 공시, 8월 중순에 2분기에 투자한 종목을 공시를 하면서 얼타뷰티를 매수했다는 사실이 공개가 되면서 이때 화장품 소매 주식이 튀었고요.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아서 한국의 화장품 주식도 일제히 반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왜 워렌 버핏이 이런 고금리 국면에서 지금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 심리지수 이렇게 꺼져 있는 상황에서 화장품 주식을 매수를 했는지 이런 부분을 좀 분석해 본 내용을 좀 준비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본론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워렌 버핏이 화장품 주식을 매수를 한 것, 그러니까 화장품을 판매하는 그런 어떤 채널 주식을 판매를 한 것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금리 인하이고요. 두 번째는 미리 말씀드리면 10년대 말, 그러니까 18, 19년 당시에 미국 화장품 시장 내에서 색조 화장품에 대한 소매, sentiment, 소비에 대한 심리가 악화되는 구간이 나타났고, 이후에 팬데믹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엔데믹 구간 때 좀 반등을 하긴 했었지만은 어쨌든 색조 화장의 부진이 18년 말부터 계속 이어지다가 최근 24년 들어오면서 미국 뷰티 시장 내 색조 화장 소비 sentiment가 개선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미리 말씀드리면 한국 화장품의 침투율 확대가 좀 여기에 좀 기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인하되면서 화장품을 이제 앞으로 사람들이 많이 사게 될 것이라는 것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는 18, 19년부터 계속 부진해왔던 미국 색조 화장의 소비 sentiment가 앞으로 개선될 것이다. 이 두 가지에 좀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면, 금리 인하가 왜 중요하냐면 왼쪽 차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사적으로 이 파란색 선이 10년물 금리 차트입니다. 역사적으로 14년부터 24년까지 차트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10년물 금리 추이를 보시면 이렇게 금리가 떨어지는 구간에 얼타의 거래 건수, 그러니까 얼타에 얼마만큼 사람들이 많이 거래를 일으켰냐, 거래량 지표인데 이 거래량 YOY 지표를 제가 사이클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런데 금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 이렇게 거래 건수가 회복되는 모습, 금리가 낮은 구간에 이렇게 회복되는 모습, 금리가 떨어질 것이라고 기대감이 확산되는 국면에서 이렇게 얼타 화장품에 대한 거래 건수가 올라가는 것들이 역사적으로 이렇게 실증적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금리가 떨어질 때 이런 화장품의 거래 건수가 원래는 올라가는 그런 어떤 역사적인 흐름이 있었는데 이것을 두 번 정도 어겼던 역사적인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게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18, 19년 당시 첫 번째와 그리고 최근 23년도 하반기부터 이렇게 두 번에 있었는데 18, 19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화장품 소비 중에서도 색조 화장에 대한 소비 sentiment가 악화되는 구간이었습니다. 시장은 왜 18, 19년 당시에 이런 어떤 소비 sentiment가 악화된 것인가에 관련된 여러 분석 자료가 있기는 한데 가장 좀 신빙성 있는 설명이 저는 이 부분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0년대 중반부터 소위 말하는 메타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과 같은 인터랙티브 미디어가 MZ세대의 어떤 뭐 메이크업 트렌드나 어떤 그런 시류를 창출하는 데 있어서 트렌드를 창출하는 데 있어서 영향력이 크게 확대가 되면서 이 색조 화장에 대한 메이크업에 대한 사이클, 색조 소비 화장에 대한 메이크업 사이클이 상당히 많이 짧아지는 역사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비 사이클이 짧아지면 짧아지게 될수록 소비자들은 이 피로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 피로감을 느끼게 되니까 결국에는 색조 화장에서 조금 벗어나서 오히려 기초 화장품을 잘 발라서 피부를 잘 관리를 하고 색조 화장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소위 말하는 베이스 메이크업, 그러니까 선크림이라든지 뭐 프라이머라든지 아니면 쿠션 파운데이션을 가미를 해가지고 꾸민 듯 꾸민지 않은 듯한 그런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에 대한 트렌드가 이런 어떤 색조 소비 sentiment에 대한 피로감이 반영되면서 각광을 받기 시작했다라는 것이 가장 이제 신빙성 있는 주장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18, 19년부터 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트렌드가 선호가 확대가 됐는데 이후에 이제 팬데믹을 맞게 되면서 이제 색조 화장이 완전히 고꾸라지는 그런 결과가 나타났다. 근데 얼타뷰티 같은 경우는 미리 말씀드리면 전체 매출에서 40% 이상이 색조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의 매크로 부담이 계속 그 팬데믹 시절부터 계속 이어져 왔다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23년도 하반기, 왼쪽 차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23년도 하반기 때 또 이렇게 금리가 떨어지는 기대감이 확산되는 국면에서도 이렇게 회색 차트가 이렇게 고꾸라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일단 뭐 금리가 너무 높아서 화장품을 안 사는 측면도 반영을 하고 있지만 얼타뷰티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채널이기 때문에 당시 이제 아마존과 같은 이런 업체들이 중저가 화장품을 중심으로 해서 화장품 시장 내 MS를 많이 확대됐고 이 부분에 있어서 트래픽을 많이 뺏기는, MS를 많이 뺏기는 부분들이 많이 반영이 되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의 매크로적인 요인과 그리고 이커머스 채널의 열위, 이커머스 채널의 경쟁 열위의 마이크로적인 요인이, bottom-up적인 요인이 이렇게 반영이 됐다. 그래서 이렇게 금리가 떨어지면은 보통 화장품의 트래픽이 올라오는데 두 번의 예외 구간이 있었고, 그것이 첫 번째가 이제 색조 소비 sentiment가 미국 시장 내에서 악화됐던 부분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이커머스 채널의 열위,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트래픽을 뺏긴 부분, 이 두 가지가 예외적인 구간이라고 보고 있는데, 첫 번째 말씀드렸던 색조 소비 sentiment는 한국 화장품의 침투율이 올라오면서 좀 개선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이커머스 같은 경우에는 이커머스 부분을 지금 얼타뷰티가 좀 극복해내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지는 않지만 주가는 이미 좀 이 부분을 선반영하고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금리가 떨어지면서 뺏겨왔던 그런 오프라인 트래픽이 회복되는 것을 좀 중장기적으로 지금 워렌버핏이 좀 베팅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페이지 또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금리가 오르게 되면은 화장품 소비가 악화되는 부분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금리 지표와 또 역행하는 지표들이 여러 지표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왼쪽 차트의 제조업 PMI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제조업 경기가 이렇게 둔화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23년부터 금리가 이렇게 오르면서 소위 말하는 연준에서 얘기하는 제약적 금리, 그러니까 경기가 활황으로 다시 진입하지는 않게 하는 연착륙을 유도하는 정도의 금리가 계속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경기 회복이 계속 지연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경기 회복이 지연이 됨에 따라서 사실 이 미국 ISM 제조업 PMI는 글로벌 exposure도 좀 가지고 있는 지표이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경기하고도 상당히 상관관계가 높은 건데, 왼쪽 차트 전체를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이 파란색 선, 미국의 ISM 제조업 PMI 지표와 일본의 미국 시장 내 화장품 수입액 점유율이 동행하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이와 반대로 멕시코는 일본과 반대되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금리가 떨어지면서 경기가 회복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글로벌 경기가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되는 부분, 그래서 조금 사람들의 소비 심리가 조금 여유가 생기는 구간에서는 단가가 비싼 프리미엄 제품의 exposure가 높은 일본 제품을 많이 소비를 한다라는 거고, 지금과 같이 이렇게 금리가 높고 이게 소비력이 약화되는 국면에서는 뭐 일본 제품의 단가의 한 2분의 1, 3분의 1에 그치는 멕시코 제품, 중저가 화장품을 많이 이용한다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는 차트가 왼쪽 차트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이 얼타가 결국에는 전체 매출의 40%가 색조에서 나오는데, 이 색조의 또 많은 부분을 또 럭셔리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YSL의 립스틱, 그러니까 입생로랑의 립스틱이라든지 뭐 샤넬이라든지 에스티로더의 쿠션이라든지 뭐 이러한 제품들을 보통 한 번 가면 한 개 혹은 두 개 이상 제품을 사면서 구매 건수가 올라가고, 그 구매 건수를 올려서 회전율을 올려서 전체 실적이 개선되는 사업 구조를 이 얼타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본 프리미엄 기반의 색조의 부진은 이 얼타의 주가나 실적에 있어서는 계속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말씀드렸지만 금리가 이제 인하되게 되면 이런 부분에 대한 트래픽이 개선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소위 말하는 워렌 버핏은 중장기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그것을 설명해 주는 차트가 오른쪽 차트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globally 화장품 주식들 중에 견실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게 이제 로레알이랑 이제 에스티로더인데, 이렇게 색조 부분을 따로 명시해 주는 업체가 이제 에스티로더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글로벌 색조 시장의 어떤 산업 트렌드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이 색조 시장의 사이클을 보시면 이 사이클과 지금 얼타의 거래 건수가 동행하는 모습 나타나고 있다. 근데 결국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는 얼타가 아무리 뭐 구색을 바꾸고 해도 결국에는 럭셔리 기반의 색조 시장이 회복이 되어야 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분이 금리에 민감하기 때문에 금리가 하락함에 따라서 이런 색조 시장이 회복이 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좀 중장기적으로 워렌 버핏이 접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은 금리 인하에 따른 소비 sentiment의 개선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는 그 색조 소비 sentiment의 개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요것에 이제 한국 화장품이 좀 기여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차트 보시면 21년부터 24년 최근까지 미국 전체 수입 시장 내에서 한국 화장품이 차지하고 있는 점유율 추이와 그다음에 화장품 목욕용품 물가 지표를 이렇게 좀 들고 나왔습니다. 이 검은색 선 보시면 물가가 이렇게 23년도에 정점 찍었다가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다. 그러니까 물가가 내려온다는 거 결국 이제 수요가 줄어든다는 거고, 이런 것들은 이제 미국 PCE, 그러니까 개인 소비 지출에서도 좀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량이 계속 둔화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렇다고 화장품을 안 사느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화장품에 대한 소비, 이 물가가 떨어지는 것에는 수요량의 감소도 있지만 중저가의 화장품에 대한 비중이 크게 늘어나면서 물가가 떨어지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한국의 중저가 화장품의 침투 확대가 기여를 하고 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그래프가 완전히 대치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이제 CPI가 내려가고 있다는 것은 결국 한국 화장품과 같은 어떤 중저가 화장품의 침투율이 높아지고 있는 결과도 반영하고 있는 그래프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가성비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한국 MS가 5개 분기간 거의 점유율이 8%포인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렇다고 단순히 중저가 싸니까 사람들이 한국 제품을 많이 사냐? 그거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가운데 차트 보시면은 이게 진짜 미국 수입 화장품 그 상위 5개국의 점유율 추이, 이 중량 기준, 그러니까 금액이 아니라 판매량 기준으로 점유율을 계산을 해보니까 한국이 지금 현재 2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금액으로는 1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다들 지금 뭐 경쟁 국가인 프랑스, 멕시코, 캐나다, 중국이 다 지금 24년도로 들어오면서 점유율을 한국한테 뺏겨나가고 있고, 점유율의 상승이 한국이 지금 독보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한국과 가격이 비슷한 캐나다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좀 더 싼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중저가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점유율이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만 잘 나가고 있다. 중저가 이외에 다른 이유가 있다라는 건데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커머스 지배력인 거죠. 그래서 이커머스 채널의 침투를 잘 한 것에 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전략을 한국 화장품 회사들이 잘 짠 것이 첫 번째 이유라고 보고 있고, 두 번째는 어쨌든 그것만으로 부족하다. 그러니까 가격이 싸고 이커머스 채널을 잘 공략하고 요것만으로 부족하다. 제가 판단을 했을 때 두 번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색조 화장이 꺼지면서 각광받았던 메이크업 트렌드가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 트렌드인데, 그 베이스 메이크업 트렌드가 이제 소위 말하는 선크림 그리고 프라이머 그런 쿠션 파운데이션 이런 부분들인데, 이러한 어떤 메이크업 트렌드를 K-팝이나 어떤 K-드라마에 대한 침투율이 전반적으로 시장에 대한 인지도가 올라가게 되면서 이런 베이스 메이크업 기반의 한국 화장품이 그 소위 말하는 인터랙티브 미디어에서 좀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또 경제가 어려워지는 국면에서 가격도 싸고 성능도 괜찮으니까 화장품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이 한국 화장품에 대한 선호가 크게 올라간 결과를 반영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차트 보시면 이제 이커머스 침투율, 전체 소매 시장 내에서 무점포 소매업 이커머스 매출액을 나눈 것을 분기별로 그려본 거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무점포 소매업 이커머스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업체가 이 아마존이라고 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아마존의 입점을 많이 확대를 하고 그 중저가라고 하는 그런 어떤 장점, 그리고 인플루언서, 그 다음에 크리에이터 기반의 어떤 이커머스 시장의 어떤 메이크업 트렌드를 주도하는 것에 대한 우위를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이커머스 채널 기반으로 점유율을 크게 아마존이 높여져 갔는데, 이 트렌드와 이 소위 말하는 수입 화장품 국가별 점유율 추이에서 한국 화장품이 올라가고 있는 부분, 그리고 여기에서도 올라가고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이커머스 침투 상승과 동행을 한다라는 측면에 봤을 때 가격도 싸고 이커머스 채널도 잘 공략을 하고 있고, 메이크업 트렌드도 지금 현재 한국 화장품이 베이스 메이크업에 대한 어떤 그 경쟁 우위를 기반으로 해서 침투를 확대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18, 19년도 때 부진했던 미국 화장품의 색조 화장 소비 sentiment를 좀 개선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한국 화장품이 좀 기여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화장품이 약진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러니까 한국 화장품의 미국 수출 현황을 좀 왼쪽 차트에다가 좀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관세청 자료인데요. 전체 화장품이 이제 기초와 색조로 나뉘어져 있다라고 보면은 지금 현재 세 번의 빅 사이클이 있었습니다. 지난 7년간. 그런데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게 최근이다. 그래서 뭐 18, 19년도 때는 좀 뭐 사이클이 좋기는 했지만 좀 지지부진하고, 21년, 22년 같은 경우에는 팬데믹 때 안 좋았던 부분에 대한 기저효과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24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기저효과가 강하지도 않고, 그런데 기초와 색조가 이렇게 동시에 강한 사이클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이 지금 한국 화장품의 주가 업체, 특히 ODM 업체들, 한국콜마, 그다음 C&C 인터내셔널 뭐 이런 업체들이 계속 좋게 가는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그 베이스 메이크업 부분, 이 부분은 사실 정확하게 그 제품별로 분류를 따질 수는 없지만 대부분 기초 화장품에 분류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렇게 기초 화장품이 이렇게 견조하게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것보다 최근에 색조 화장품의 미국향 수출액의 성장폭이 훨씬 더 가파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한국 색조 화장품을 많이 수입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다라는 것은 원래는 18, 19년부터 색조 화장품을 소비하지 않았었는데 어떤 한국 화장품이 뷰티 시장 내 색조 소비 sentiment를 개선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한국 화장품이 좀 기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다라는 측면에서 미국 화장품의 색조 소비 sentiment가 개선됐을 때 가장 레버리지가 크게 나는 기업이 아까 말씀드렸던 얼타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들을 워렌 버핏이 또 고려하지 않았나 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나와 있지만 전체 매출 비중의 40%가 색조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18, 19년도 때 둔화되었던 색조 소비 sentiment가 한국 화장품의 침투율이 올라옴에 따라서 개선되는 모습은 상당히 얼타의 근원 성장 요소가 개선될 수 있는 요소로서 긍정적인 요소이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조금 고무적인 흐름이라고 제가 추정하는 부분은 오른쪽 차트입니다. 오른쪽 차트에 보시면 이 얼타의 객단가, 그러니까 한 사람이 방문했을 때 평균적으로 지출하는 지출 금액의 성장률을 이렇게 회색으로 그려봤습니다. 이게 미국이 화장품을 수입하는 수입량의 사이클하고 역사적으로 동행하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최근에 이 수입량의 개선 대비 얼타의 객단가는 크게 올라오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가격이 낮은 중저가 화장품의 얼타 내에서의 매대에 올라오는 그런 화장품에서 중저가 화장품이 차지하는 비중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은 결국에는 시장의 트렌드가 지금 중저가 화장품을 소비하는 트렌드에서 그런 어떤 실적을 방어하기 위해서 얼타가 중저가 화장품 구색을 좀 더 확대하고 있는 결과를 이 객단가의 개선에 둔화해서 좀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결국엔 중저가 화장품으로 얼타가 구색 믹스를 전환하는 것은 결국 한국 화장품과 같은 아까 점유율이 올라가는 추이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었지만은 한국 화장품에는 크게 수혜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다. 이 얼타뷰티가 전체 화장품 소매 채널에 있어서 파이퍼 샌들러 분석에 의하면 2위 업체입니다. 그래서 점유율 30% 미국 내 2위 업체이고요. 특히 이 중저가 화장품은 1위 업체인 세포라 대비 exposure가 더 높기 때문에 이 얼타의 구색 믹스의 전환이라는 것은 결국 한국 화장품의 그런 어떤 미국 시장 내에서 점유율 확대에 아주 큰 바로미터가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한국 화장품의 주가 측면에서나 실적 측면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두 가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얼타뷰티를 매수를 했다. 이유는 두 번째다. 그래서 매크로적인 요인은 소위 말하는 금리가 인하됨에 따라서 화장품에 대한 구매, 소비력이 올라오는 그런 것 때문에 오프라인 트래픽이 개선되는 부분을 워렌 버핏은 중장기적으로 접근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좀 더 긍정적인 두 번째 요소는 18, 19년도부터 부진했던 미국 뷰티 시장 내 색조 소비 sentiment가 개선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것을 한국 화장품이 주도를 하고 있고, 그것은 단순히 중저가에 기반한 것이 아닌 소위 말하는 그 베이스 메이크업 기반의 그 자연스러운 어떤 메이크업 트렌드를 지금 인터랙티브 미디어 그리고 이커머스 지배력을 기반으로 해서 계속 메이크업 트렌드를 주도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기초 화장품 수출액의 증가로 나타나고 있는데 색조 화장품의 수출액 증가 사이클이 더 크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앞으로 색조 화장 exposure가 높은 얼타의 실적 개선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으로 작용을 할 것이고, 결국 이런 것들은 한국 화장품 수출액, 특히 ODM 업체에게 좀 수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다는 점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을 준비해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